가수 박재란이 둘째 딸인 가수 고 박성신의 무덤을 팔 년째 찾고 있다고 고백했다. 박재란은 이십구일 오후 방송된 종합편성채널 MBN 현장르포 특종세상, 이하 특종세상에 출연했다. 이날 제작진은 재란 언니가 딸 무덤을 팔 년째 찾고 있다. 그걸 시간만 나면 이산저산 찾아다닌다는 방주연의 제보에 충북 진전의 한 야산을 찾았다. 제작진은 이어 박성신을 애타게 부르며 무덤가를 서성이는 박재란을 발견했다. 그리고 서럽게 울다 지쳐 쓰러진 박재란은 한참 후 겨우 몸을 추스르고는 우리 딸 묘 찾고 있다. 사정이 있어서 딸 무덤을 팔 년째 찾고 있다고 털어놨다. 이어 사위와 좀 껄끄러운 면이 있었어. 사연은 이야기할 수 없고 일가 친척까지 사이가 안 좋았다. 큰딸 내외는 손자, 손녀까지 전부 중국에 이민을 갔거든. 그래서 나만 장례식장에 갔는데 딸 영정사진을 보고 기절하기를 반복했다고 고백했다. 박재란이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장례 절차가 끝난 후였다고. 이에 박재란은 그때 내가 심장이 나빠서 수술도 받았고 위도 수술 받았고 몇 달 동안 엄청 아팠다. 그래서 조금 회복돼서 사위에게 연락을 하니까 연락이 안 돼. 행방불명인 거야. 그런데 어렴풋이 내 기억으로 딸의 장지가 충북 진천이라는 것이 들렸던 것 같아. 그 단서 하나 가지고 지금 찾으러 다니는 거다라고 설명해 안타까움을 안겼다.